오늘은 최근 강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에테나, ENA 코인에 대해 현재 시점의 흐름과 향후 전망을 차근히 정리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이신 분들 가운데 에테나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또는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표시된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보다 구체적인 타점과 리스크 관리 전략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에테나의 가격은 680원대 중후반에서 형성되어 있으며 하루 기준으로는 소폭 상승 전환된 모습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반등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차트 구조는 아직 뚜렷한 방향성을 만들지 못한 채 박스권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10월 초중반 급락 이후 빠르게 회복되기보다는 650원에서 750원 사이의 제한된 범위에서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4시간봉 기준으로 살펴보면 10월 10일 전후의 강한 하락 구간 이후 저점은 어느 정도 안정화된 반면 고점 갱신엔 힘이 부족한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매수세가 일부 구간에서 유입되긴 했지만 전체 거래량이 이전보다 줄어들면서 추세 반전의 동력이 확실히 확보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캔들 형태 역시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반복되는 패턴이 나타나며 방향성이 제한된 변동성 장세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러한 흐름의 배경엔 프로젝트 내부 소식과 시장 심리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9월 말 진행된 글로벌 AMA 세션 이후 일부 개발 일정의 지연 가능성이 커뮤니티에서 언급되면서 단기 투자 심리 위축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해석하면 이 구간의 가격 조정은 그러한 단기 이슈에 대한 일시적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최근 주요 파트너와의 협업 계획이 일부 공개되면서 장기적으로는 시장 관심이 재유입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펀더멘털 측면에서는 여전히 긍정적인 신호도 함께 감지되고 있습니다. 에테나는 DID, 즉 분산 신원 인증 기술 기반 프로토콜을 핵심 구조로 삼고 있으며 이는 향후 웹3 환경에서 실명 기반 on-chain 활동이 본격화될 때 주목받을 수 있는 영역입니다. 실제로 글로벌 정부 기관 및 교육기관과의 testbed 협업 사례가 보도된 만큼 시장 외적 호재는 여전히 유효한 상태입니다. 다만 투자자 입장에서 유의해야 할 점은 이러한 장기적 호재가 단기 가격 반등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수급과 시장 반응이죠. 현재 거래량은 평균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아직 강한 기관 매수나 대규모 자금 유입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 전량 진입보다는 분할 접근 또는 관망 전략이 보다 유리할 수 있습니다. 개별적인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보유자 대응, 평단 관리, 신규 진입 구간별 전략을 맞춤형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주목해야 할 구간은 이전 급락 직전 형성된 매물대와 현재 박스권 상단 저항선입니다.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할 경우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이 남아있으며 반대로 거래량이 동반된 돌파가 이루어질 경우 800원대 이상으로의 상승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타이밍과 수급 조건이 맞아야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지금처럼 불확실성이 높은 장에서는 성급한 확신보다 냉정한 분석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2025년 10월 24일 기준 에테나는 명확한 방향성이 형성되지 않은 변동성 구간에 있으며 단기보다는 중장기 시각에서 리스크 관리와 진입 전략 수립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홀딩 중이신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서는 010-9959-6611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타점, 비중 조절, 손절 기준까지 실전 전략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너무 어렵죠. 상승이 나올 때는 놓치고 조정이 오면 불안해서 팔고 결국 남는 건 후회뿐이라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정확한 타이밍과 방향을 알고 움직이지 못했기 때문이죠. 저희 세력의 손 채널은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구독자 전용으로 단독 공개되는 실시간 추천 서비스, 매일 24시간 시세 변동에 맞춰 자동 대응되는 종목 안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시간 문의 대응 시스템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나도 진짜로 대응 잘하고 싶다, 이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다는 분들은 지금 바로 010-9959-6611로 문자 문의 단 한 글자 숫자 7만 보내주세요. 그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냉정합니다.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누군가는 손실을 보죠. 하지만 그 차이는 운이 아닙니다. 누가 더 빠르게 정확하게 정보를 잡느냐의 문제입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실제 트레이더들이 움직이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시장 흐름을 읽어내는 시스템을 기반으로 합니다. 가격이 오르기 전, 시장이 뒤집히기 전 그 미묘한 변화를 감지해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는 시스템이죠. 이건 그저 예상이 아닙니다. 세력의 손에서는 데이터 기반의 추천, 패턴 분석 시스템, 그리고 실제 참여자들의 누적 통계로 검증된 전략을 제공합니다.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무료인데도 이렇게까지 해주나? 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하루 24시간 변하는 시장 속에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혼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자, 최저점 매도, 최고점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리는 전략을 제공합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단 하나, 실시간 종목 대응 시스템 덕분이죠. 그 어떤 거래소보다 빠르게, 그 어떤 커뮤니티보다 정확하게, 그 어떤 전문가보다 현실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이 저기 손에 쥐인 스마트폰, 네, 그 안에서 24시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함께 관리해드리는 시스템, 이 모든 게 100% 무료로 제공됩니다. 네, 무료입니다. 지금도 믿기 어렵다고요? 그럼 직접 확인해보세요. 9959-6611로 문자 문의 숫자 7 보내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투자자들이 세력의 손을 통해 대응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출근 전에 추천받고, 점심시간에 종목 대응받고, 밤에는 자면서도 알림으로 자동 공지를 받아보죠. 하루 24시간 멈추지 않는 실시간 대응 체계, 그게 바로 제가 해드리는 일입니다. 자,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 서비스가 아닙니다. 투자자가 실제 수익을 내기 위한 동반자 시스템이죠. 이 시스템의 핵심은 바로 즉시 대응입니다. 시세가 급변할 때, 자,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지금 팔아야 하나? 조금 더 기다릴까 고민하죠. 하지만 저는 그런 고민할 틈을 줄입니다. 실시간 알림으로 지금이다, 지켜봐라, 대응 완료까지 네, 명확히 안내합니다. 이건 경험이 부족한 초보 투자자뿐 아니라 시장 흐름을 꾸준히 보는 중급 이상 투자자들에게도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여러분, 이 시스템이 지금 당장은 무료로 제공되고 있다는 점 절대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자, 지금의 무료 제공은 구독자 전용 한정 혜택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언제든 종료될 수 있고 지금 참여하신 분들만 혜택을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언제 신청하든 똑같지 않나요? 아닙니다. 지금 바로 참여하신 분들만이 24시간 대응 시스템과 실시간 추천을 즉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문자 9959-6611 번호로 숫자 7, 그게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첫걸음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이 있나요? 나도 예전에 저점에서 샀더라면 그때 팔았으면 손실이 아니었을 텐데.
그 아쉬움 이제 끝내야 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근거 있는 타이밍을 제공합니다. 누적된 데이터, 차트 패턴, 거래량 흐름, 그리고 실제 시장 반응을 실시간으로 결합해 지금 들어가야 하는가, 지금 나와야 하는가를 분석하죠. 이건 단순한 감이 아닙니다. 실전 대응력입니다. 이 시스템은 수많은 실전 트레이더들이 검증한 결과이며 그 결과를 여러분에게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이미 많은 분들이 문자로 참여하고 계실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숫자 7을 보내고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하고 있죠. 네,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회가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잡는 타이밍입니다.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을 예측하려 애쓰고 누군가는 그 예측을 이미 데이터로 바꾸고 있습니다. 저희는 후자입니다. 데이터로 움직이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며 그 결과를 바로 구독자분들께 전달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전용 단독 공개, 24시간 실시간 추천 및 대응 최저점, 최고점 매도 타이밍 제공, 100% 무료 제공, 이 네 가지가 바로 핵심입니다. 이 네 가지가 여러분의 투자 결과를 바꿉니다. 지금 바로 9959-6611로 문자 문의 숫자 7이라고 남겨주세요. 단 한 번의 문자로 수익의 시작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